찬송가 이백육십삼 장입니다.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건너려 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구세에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사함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십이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이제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와 사울을 선교사로 파송을 했습니다. 제일 먼저 전도하러 간 곳이 구브로입니다. 지금의 키프로스 섬, 키프로스 공화국에 가서 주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구브로라고 하는 것의 동쪽은 살라미고, 살라미에서 이제 바보라고 하는 지역으로 어, 갔습니다. 서쪽으로 갔죠. 동쪽에서 서쪽으로 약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동쪽 끝에서 서쪽 끝 바보라고 하는 곳에 갔는데, 그 바보라고 하는 곳에 가니까 유대인 거짓 선지자 마술사 바예수라고 하는 아주 악한 사람이 그곳에서 총독 서기오 바울을 꽉 잡고 아주 못된 짓을 하고 있었습니다. 총독 서기오 바울이 굉장히 지혜 있는 사람이에요. 아주 신중하고 주관이 있어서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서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나한테 한번 전해달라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 바예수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 마술사가 대적하며 총독이 듣지 못하고 믿지 못하도록 엄청나게 방해를 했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때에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 거짓 선지자 바예수를 주목하고, 이제 여기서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이 처음 나옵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지금까지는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기록이 됐는데, 여기서부터 십삼 장 구 절부터 바울이라고 하는 사도 바울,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바예수가 엄청나게 대적하고 방해를 하는데 사울이 성령에 충만하여 성령께서 사울에게 감동하고 그에게 역사하시고 이제 사울을, 바울이라는 사울을 선교사에게 정면으로 내세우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일 차적으로 바예수의 정체를 폭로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바예수에 대해서 성령의 감동이 되어 그에게 저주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일 차적인 공격은 첫째로 십 절에 보니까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다. 바예수는, 이 거짓 선지자는, 이 마술사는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하다. 사기꾼이라는 말이죠. 거짓 선지자라는 말이죠. 교활하고 간교하다는 그러한 말입니다. 앞에 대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악행이 가득하다. 경솔하고 절제함도 없는 무절제하고 반신앙적이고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는 악행이 가득한 자다. 첫째로 그의 정체를 말했습니다. 두 번째로 너는 마귀의 자식이다. 마귀의 자식, 저주하는 거죠. 악한 행실의 근원을 지금 이 사람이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그것은 바로 사탄의 역사, 마귀의 자식이기 때문에 그렇다. 거짓의 영을 받은 자다. 이렇게 말을 하고, 세 번째로 모든 의의 원수다. 의라고 하는 것은 옳은 거잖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바른 길을 걸어가는 게 의인데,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 불의를 행하는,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불의를 행하도록 하는 악의 전령이고 너는 악의 전사다. 이렇게 세 번째로 바예수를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는 자다. 주의 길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길을 굳게 한다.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평탄케 하기 위해 왔잖아요. 주의 길을 찬해서 모든 사람이 예수 회개하고 예수를 믿도록 세례 요한의 사명은 그건데 지금 그 길을 닦고 있는데 그것을 굳게 만들고 엎어버리는 것이 바로 너 바예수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다. 그 말에 일차적으로 일차적으로 바예수의 정체를 네 가지로 폭로했죠. 그리고 이차적으로 저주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일을 거스리는 이 죄에 대하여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하잖아요. 성령의 역사를 소멸하는, 성령의 역사를 방해하는 이러한 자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데 너는 맹인이 될 것이다. 소경이 된다, 그 말이에요. 십일 절에 보니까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하나님의 손이 내 위에 있다. 하나님의 손은 악인에게는 심판이고 하나님의 손은 의인에게는 복입니다. 악인은 심판하고 제거하고 의인은 하나님께서 구원시켜 주시는 손이다. 능력의 손이다. 능력의 오른손이다. 그 말씀입니다. 네 바예수, 네 위에 주의 손이 있다. 주의 사자가 베드로를 쳐서 깨웠잖아요. 이제 내일이면 죽어요. 헤롯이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주의 사자가 쳐서 깨운 것은 구원을 베풀기 위해서, 감옥에서 나오게 하기 위해서 베드로를 주의 사자가 쳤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아가는 헤롯도 쳤습니다. 그런데 이 헤롯을 치니 어떻게 됐습니까? 벌레에게 먹혀 죽었습니다. 같은 주의 사자가 치는데 베드로에게는 구원이요, 헤롯에게는 벌레가 와서 갉아먹는 오 일 동안 복통으로 고통을 당하다가 헤롯은 죽었단 말입니다. 같은 주의 사자가 치는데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애굽의 열 번째 재앙에 임할 때 여호와께서 치시니 애굽의 모든 장자와 가축의 초태생이 다 죽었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개도 짖지 않는 아주 편안한 구원의 밤이 되었다는 거예요. 똑같은 하나님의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사람에 따라 다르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 이 바예수에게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보지 못하리라. 맹인이 된 거예요. 보던 사람이 보지 못하면 정말 견딜 수 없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왜 얼마 동안 보지 못한다고 말했을까요? 깨닫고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고 마술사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든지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즉각적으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오래 참으시면서 기회를 주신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시는 분이에요. 나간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독생자까지 보내시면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시다, 그 말입니다. 기다리신다고 해서 함부로 생각하고 아, 나는 괜찮아, 이렇게 경거망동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애달게 간절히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것을 우리는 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고 사랑이라는 거예요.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즉시는 눈이 멀어진 거예요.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한다. 직접 자기가 경험을 했잖아요. 그러면 회개하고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제 거기에서 끝나는 거겠죠. 눈이 멀어지는 상태를 점증적으로 표현을 했어요. 즉시 안개가 임하고 어둠이 그를 덮었다. 어느 정도로 맹인이 됐냐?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완전히 맹인이 돼버렸습니다. 누가는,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의사입니다. 의사다 보니까 이 의학적으로 안개처럼 희미하다가 어둠이 임하니 전혀 보이지 않았다. 완전 실명되었다. 그 말입니다. 한 걸음도 걸을 수 없는 바로 거짓 선지자의 본 모습이 지 자신 앞가림도 하지 못하면서 사탄의 하수인으로서 예수를 믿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일에 방해하는, 자기가 심판받을 것도 모르면서 죽을 것도 모르면서 저주받은 것도 모르면서 이러한 일들을 서슴없이 행한단 말이죠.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망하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바로 알아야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총독 서기오 바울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앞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이 점쟁이 말 듣고 거짓 선지자 말 듣고 이게 진짜인 줄 많은 사람도 병도 고치고 쇼를 하는 그거 보고 마음을 빼앗겼는데 이제 그 점쟁이가 거짓 선지자가 맹인이 되는 것을 보고 야, 이 사람 위에 더 높은 신이 있구나. 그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것을 깨달아요. 사도행전 십삼 장 십이 절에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총독이 눈앞에서 방해하다가 맹인이 돼버렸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의 정체에 대해서 분명하게 네 가지로 말을 했잖아요. 이 총독 똑똑한 사람이잖아요. 로마에서 파송한 사람인데요. 구브로 지역 총독가 그 지역 총독 아닙니까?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이 사건을 보고 총독이 마음의 문을 열고 긍정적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 바로 성령께서 복음을 전하면 이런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런 기적을 보니까 오, 오, 이런 일이 일어나네? 아주 신기하게 생각하고 야, 뭔가 대단한 게 있구나. 더 높은 게, 더 깊은 것이 있구나 하고서 마음의 문이 싹 열리는데, 마음의 문이 긍정적으로 바뀌었는데 주의 가르치신 이 복음 말씀을 전하니까 놀랍게 여기니라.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총독 바예수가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 놀라운, 그러면 총독이 믿으면 그 지역에 얼마나 많은 파급 효과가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쓰실 때 아름답게 쓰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역사를 소멸하거나 성령의 역사를 거부하거나 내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데 그것을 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라고 감동 주고, 열심히 살으라고 감동 주고, 말씀 보라고 감동 주고, 올바로 살으라고 성령께서 끊임없이 감동을 주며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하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내 성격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주의 일에 대적하던 바예수 어떻게 됩니까? 망했습니다. 그러나 사모하고 지혜롭게 그 말씀을 들으면 총독 서기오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구원의 놀라운 은총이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말씀을 보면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베드로에게는 구원, 헤롯에게는 벌레에서 먹혀 죽는 죽음. 열 번째 재앙에서 주의 손이 역사하시니 이스라엘은 구원, 애굽 사람은 죽음. 주의 손이 그 위에 있으니 엘루마 이 바예수는 맹인이 되었고 그 옆에 있던 서기오 바울 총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다. 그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도 항상 놀라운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비가 많이 왔습니다. 오늘 아침 이 새벽에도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부르시고 함께 예배드리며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이 새벽에 기도하오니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우리에게 임하여지게 하시고 주의 손이 항상 우리 위에 있으므로 우리를 안정케 하시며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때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하늘문 열리게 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영상을 보며 함께 은혜 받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 주님께서 건강케 하시고 연로한 우리 성도들, 유아들, 또 병약한 우리 성도들 몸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